자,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배운 것을 바탕으로 이제 유형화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뭐 이번에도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좀 편하게 여러분들이 따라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제 우리가 어떤 상황이었어요? 다양한 상황들을 우리가 그래프를 치면은 결국 우리는 다양한 상황들이 우리 주변에 존재하게 되죠. 그 상황들을 우리가 이제 해석하고 우리가 좀 더 직관적으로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얘를 뭐 그래프로 표현하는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다양한 상황을 그래프로 표현할 수 있다. 그럼 이 사이에 사실 뭐가 있어야 돼요? 뭐 표가 있을 수도 있고, 색깔로 적어요. 표가 등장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우리가 방정식과 어떤 식이 등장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표나 식을 의지하여서 뭐로 바꿀 수 있어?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뭐를 발견하고 순서쌍 어떻게 보면 두 변수 사이의 순서쌍을 찾아서 뭐로 표현한다? 그래프로 구성할 수가 있죠. 그래서 다양한 상황을 그래프로 표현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공부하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그래프가 제공된다면 그 그래프를 바탕으로 우리가 뭐 하는 거야? 이제 해석을 하는 거죠. 해석해서 다양한 상황들을 우리가 해석하고 파악할 수 있는 거. 이제 이런 두 가지 방향으로 우리가 유형을 정리해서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양한 상황을 일단 뭘로? 그래프로 표현하는 그 첫 번째 상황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죠. 예제를 볼게요. 자, 다음은 하루 동안의 기온 변화를 나타내는 것이다. 이 상황에 알맞는 그래프를 찾아보래요. 자, 오전 몇 시간 동안 기온은 변함이 없었다. 오전에는 어땠대요? 몇 시간 동안 기온의 변화가 없었대요. 그럼 기온의 변화가 없었던 것은 여기와 여기네요. 그죠? 없었다. 그 다음에 기온이 오르다가 보입니까? 다시 몇 시간 동안 어떻게 됐어요? 변함이 없었다. 변함이 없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 해볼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해가 지면서 기온이 떨어졌다. 해가 지면서 기온이 떨어졌다. 자, 이 주어진 상황을 잘 나타낸 그래프는 몇 번? 그렇죠. 바로 이 2번 그래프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됩니까? 자, 그렇게 푸는 거예요. 자, 2번 문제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하죠. 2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선생님이 다 해줄 필요 없잖아요. 그죠? 다 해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어떤 상황이에요? 이번에는 아주 빨리 끝날 것 같네요. 뭔가. 자, 이제는 뭐냐 하면은 두 번째 유형이에요. 그래프를 먼저 제공해줘요. 그리고 상황을 파악해 보라는 거죠. 해석하라는 거죠. 상황을 해석하라는 거죠. 이게 두 번째 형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뭐를 제공해 줬어요? 먼저 그래프가 제공되죠. 그래프가 이렇게 제공되는 거예요. 자, 보도록 하자. 자, 그래프는 현준이가 자동차를 타고 학교에서 출발하여 도서관에 도착할 때까지 자동차를 타고 학교로 가니까 대학생인가 봐요. 그죠? 그래서 시간에 따라서 그동안의 자동차의 속력을, 시간과 속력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가 되겠네요. 그랬을 때 자동차가 가장 빨리 달릴 때 속력은 분속 몇 킬로인가? 자, 자동차가 가장 빨리 달린 부분 어디예요? 속력이 가장 높았던 부분. 자, 여기가 가장 높았죠. 여기가 가장 높은 구간이죠. 그러면 자, 그때 가장 높은 쪽에 속력이 얼마예요, 지금? 지금 1.2 km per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분속 얼마? 분속 몇 킬로냐고 물어봤으니까 분속 얼마요? 12km인 속력인 상황이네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학교에서 출발하여 도서관에 도착할 때까지는 자동차는 몇 분 동안 정지해 있었는지, 몇 분 동안 정지해 있었냐라고 묻고 있죠. 정지했다라는 것은 속력이 얼마인 거예요? 속력이 0인 상황이죠. 맞습니까? 속력이 0인 상황 어디예요? 바로 요 부분이잖아. 그지? 속력이 0인 상황. 야, 얘는 몇 분 동안, 자, 몇 분이에요? 5분에서부터 어디 사이에? 7분 사이죠. 그러니까 몇 분 동안? 2분 동안이겠네요. 2분 동안. 그죠? 2분 동안 정지해 있었네요. 자, 마지막으로 자동차의 속력이 처음으로 감소하기 시작한 때는 출발한 지 몇 분 후인가? 자, 감소하고 있어요. 그래프를 보면 어디 부분이에요? 자, 감소하고 있는 부분 어디예요? 감소하고 있는 부분. 그렇죠? 감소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속력이 떨어지고 있는 것. 속력이 이렇게 증가하다가 유지하다가 여기서부터 어떻게 돼요? 처음으로 감소하는 게 여기서 이렇게 감소하고 있죠. 감소. 그러면 처음으로 감소하는 것은 몇 분이에요? 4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출발한 지 몇 분 후? 4분 후가 바로 속력이 처음으로 감소하기 시작한 상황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주어진 그래프를 통해서 어떤 것들, 이런 이런 상황들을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됐습니까? 여러분들은 두 가지를 공부하셔야 돼요. 처음에는 뭐예요? 다양한 상황을 바탕으로 그래프를 나타낼 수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주어진 그래프를 바탕으로 주어진 상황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가 있어야 돼요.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개념을 잡고 그래프에 대한 개념을 잡고 정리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어제 좀 많이 했으니까 오늘은 좀 짧게 끝내겠습니다. 나머지 관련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협력하면서 풀어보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